이거 보세요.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했는데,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했는데 그걸 방해라고 그럽니까? 아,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해놓고 이게 내로남불이죠. 해도 해도 거 아니에요. 아, 여당은 이런 거 붙여서 게시물 붙여서 국감 해도 되고 야당은 붙여서 하면 안 됩니까? 아니, 내로남불이에요. 내로남불.
응?
아, 국감 방해하는 거지. 이게 방해지.
업무 보고는 서면으로 하는 걸로
어떻게 게시물 부착이 국감 방해입니까?
지금 얘기할 건 아니죠.
예, 예.
지금 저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어, 특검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런 그 게시물을 자리에 지금 저렇게, 저렇게 해놨어요. 저게 이제 우리가 여당 야당 입장에 따라서 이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제가 갖고 있는 정치 경험으로 본다면 정말로 여야가 정말 당훈을 걸고 국회에서 얘기하거나 언론에서 얘기하거나 해도 얘기가 안 되는 그런 아주 극한적인 사안이 아니면 저런 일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저런 걸 한번 허용해 놓으니까 저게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국감장에서 저런 식의 정치적인 슬로건을 걸고 국감을 하게 되면 국민들이 이걸 정치적인 어떤 편향된 국감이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자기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발언을 하는 것처럼 오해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국감이 정치의 무슨 싸움장 비슷하게 돼버리면 그거는 단지 국민의힘이 뭐 민주당을 공격하는 데 그치지 않고 국회 전체의 권위, 정치 전체의 신뢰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다른 건 몰라도 헌법상에 보장된 국민을 대표하는 행위인 국정감사를 이런 정치적인 슬로건 아래 하위에다 두는 거는 이건 헌법 정신에서 어긋나는 겁니다. 당장 떼야 됩니다. 위원장님, 장례 정리 좀 해주십시오.
잠깐만요. 김문석 원장님 잠깐만 착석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김영배 의원님.
예, 서울 성북갑 김영배입니다. 어, 저도 이제 김종민 의원님 말씀처럼 어, 저 게시물은 떼는 게 옳다고 보는데요. 이유가 우선 국회법을 봐도 국정감사에 방해가 되는 이런 이제 어, 물건들은 반입할 수 없도록 돼 있는데, 그보다는 저는 두 번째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여기가 이제 대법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에 있어서의 입법, 사법, 행정의 삼 축 중에서도 어, 사법과 관련해서 신뢰가 어, 우리 대한민국의 유지 발전에 아주 핵심적인 어, 기둥 중에 하나일 텐데, 대법원 국정감사에 특검과 관련돼서, 그러니까 저거는 검찰과 관련된 거고 입법과 관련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법원에 저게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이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저게 있다는 것도 사실은 좀 어, 맞지가 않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정치적 주장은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지만은 국정감사 첫날부터 어, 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국감이 국민들 보시기에 어, 우리 국가의 미래를 놓고 어, 국정 현안을 점검하는 자리로 보시지 않을 것 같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국정감사의 본래적 기능으로 보나 아니면 어, 두 번째로 이 대법원이라고 하는 이 장소의 특성으로 보아도 도대체 저 게시물은 어울리지가 않고 내용도 안 맞고 그런 것을 어, 저렇게 허용한다는 것은 정쟁의 장으로밖에 우리가 서로 이 자리가 그, 어, 정쟁의 장밖에 아니다는 걸 스스로 자인하는 꼴이기 때문에 이거는 법사위원장님께서 당연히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박주민 간사님.
네, 그 방금 이제 김종민, 김영배 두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두 분 의원님 말씀 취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국정감사라고 하는 것은 국회가 피감기관을 대상으로 그 피감기관의 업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감사를 해서 문제를 지적하고 시정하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헌법적 기능과 역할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대법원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정치적 구호를 아, 이 감사장에 붙이고 노출시킴으로써 이 국감이라는 본연의 기능이 발휘되는 과정을 하나의 정치적인 어, 공방의 장으로 지금 변질시키려고 하는 시도이기 때문에 어, 위원장님께서는 어, 지금 야당 의원님들께서 붙이신 저 부착물들을 어, 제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원활하지 않으면 잠시 정회를 해주시고 그 사이에 야당 간사님하고 제가 좀 협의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회해서 하게 하세요, 빨리.
네, 전주, 전주혜 위원님. 아, 간사님. 양보하시겠어요? 네, 윤한홍 간사님. 네.
네, 에, 오늘 국감 시작입니다. 에, 사실 우리 국감에 오게 되면은, 국감을 시작하게 되면 우리 의원님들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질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두로 하든 육성으로 구두로 하든 또 동영상을 만들어서 하든 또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서 하든 본인의 자리에서 어떤 방식으로든지 질의를 할 수 있고 질타를 할 수 있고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 한 행위 자체가 국감에 방해가 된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방해가 되는지를 말씀해 주셔야 되고, 우리가 지금 특검 관련해서 또는 어떤 이런 게시물을 게시한 것이 우리가 다 질의할 내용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게시를 한 것이에요. 각 의원들이 자기 질의와 관련해서 이렇게 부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당도 늘 그래 해왔던 겁니다. 지금까지. 굳이 이 자리에서 그것을 하지 못하게 막을 이유는 없다. 또 그리고 지금 증인 채택도 하나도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 마당에서 사실 국감 자체를 완전히 무용, 무용화시킨다. 아예 국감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 통해서, 이걸 통해 가지고 국감이 방해된다는 것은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고요. 거기다가 그 우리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헌법기관으로서 자기 질의와 관련해서 이런 내용을 부착한 것을 더 이상 그 방해를 한다면 그 자체가 국감 방해다. 더 이상 저는 그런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위원장님께 말씀드리고, 어, 이 자리에서 이 문제가 더 이상 그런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시간 끌지 마시고 국감 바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주혜 위원님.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어, 민주당에서 이제 이런 문제를 제기를 하시는데요. 어, 이게 그 다스는 누구 것입니다. 이거 민주당에서 국감 기간 중에 어, 이거, 이것을 좀 두고 질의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이천십칠 년 그 시월 삼십일일 어, 환노위 종합국감에서 민주당의 모 의원님이 다스는 누구 겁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당은 가능하고 그럼 야당은 안 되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공정한 진행을 부탁을 드리는 바이고요. 왜 저희가 민, 그 국민의힘이 이렇게 특검 수용하라 이런 그 부착물을 붙이겠습니까? 이번에 법사위뿐만이 아닙니다. 뭐 정무위 행안위, 지금 국민들의 관심사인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 단 한 명의 증인도 지금 채택이 되고, 되고 있지 않습니다. 국정감사라는 것은 피감기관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이걸 통해서 국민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증인이나 참고인 신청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소명이 있습니다. 지금 이 년 연속 민주당이 국감을 맹탕 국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당에게 이런 부착물조차 하지 말라는 것은 야당에게 국감하지 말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그 오늘 석간에 그 조간에 그 보도가 됐습니다만 이 대장동 게이트에 지금 전임 대법관도 연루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야당이 이것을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민주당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시하는 바이고요.
뭐 이런 부착물도 못 붙이게 할 거면 아직까지 증인이나 참고인 채택의 기간이 있는 만큼 양 당사 간에 법사위에서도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한 국민의힘이 요청한 이런 증인 채택, 참고인 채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그렇다고 하면 저희도 이 부착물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만 어, 이 국감이 국민들이 볼거리가 풍성한 또한 어떤 사회의 어두운 부분을 밝히는 이러한 국감이 될 수 있도록 어, 국민의힘은 최선을 다할 것이고, 위원장님께서도 어, 야당의 이러한 견제 기능을 존중하셔서 공정한 진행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김종민 의원님.
예, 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 게시물 부착이 국감에 지장이 없다는 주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국회법 백사십팔 조에 저촉되지 않는다는 주장에 대해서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본회의장에서 대정부 질문을 할 때나 아니면 상임위에서 저 피피티를 올리거나 할 때 저게 다 우리 발언 시간에 포함이 돼요. 왜냐? 저게 우리가 시선을 잡잖아요. 그럼 발언하는 거 효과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의원들 다 발언을 합니다. 그런데 저런 식의 옥외 광고물 같은 거를 다 붙여놓으면 시선이 절로 모일 수밖에 없어요. 발언에 결정적으로 방해가 돼요. 저거는 발언 시간 허락을 받고 게시를 해야 되는 게시물입니다. 위원장님 맞지 않습니까? 우리 국회 이렇게 운영해오고 있어요. 그런데 위원장 허가도 안 받고 발언 시간에서 제하지도 않는 저런 식의 옥외 게시물을 저렇게 일상적으로 회의장 내내, 회의 시간 내내 게시한다는 것은 이건 반칙이에요. 우리 광고 관련된 법규에도 옥외 광고물이 기본적으로 통행이라든가 보행 혹은 차량 진행에 방해돼서 엄격하게 법으로 제한해서 허가된 것만 옥외 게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발언 시간에 포함해서 위원장 허락을 받고 발언을 하든지 아니면 떼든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옛날에 했는데 이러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할 겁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맞지 않는 일이에요. 정말 절박해서 정치적으로 우리 목소리를 전달할 길이 없다. 그런 몸부림으로 하는 거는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야당에서 한마디 하면 언론에서 다 보도해 주잖아요. 대문짝만하게. 이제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우리도 안 할 테니까 앞으로 이제 국정감사장에서 상임위장에서 저런 식의 불법 게시물 올리는 거, 이런 식의 정치, 이런 식의 삼류 정치 이제 그만하자고요. 우리도 하지 말고 우리 국민의힘도 하지 말고 앞으로 오늘 우리 법사위에서 이렇게 합의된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법사위의 회의장에서는 이런 식의 발언 이외의 게시물을 통해서 발언을 방해하는 이런 관행들은 이제 중단하자. 저는 우리 양 간사님께서 이 합의를 빨리 해주시고 이 합의에 따라서 이제 좀 우리 법사위 회의 혹은 대한민국 정치의 수준을 이건 높이는 게 아니라 좀 회복을 해야죠. 이상입니다.
네, 박주민 간사님.
네, 아무래도 여야 간의 이견이 크고 이 문제에 있어서 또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되면 원활한 회의 진행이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잠시 정회를 해주시면 그 사이에 윤한홍 간사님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아니, 아, 위원장님,
네네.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잠깐만 말씀 올리겠습니다.
다 하셨나요, 발언? 네, 윤한홍 간사님, 예.
잠깐만 말씀. 예. 사실은 그동안 우리 민주당에서 늘 이렇게 국감 때마다 해오던 건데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국감을 방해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시간을 끌고 국감을 예, 방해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국감, 여러분들 이게 우리 게시물 부착한 것이 어떻게 여러분들 국감에 방해가 됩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위원장님. 이 국감 지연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좀 공정하게 좀 진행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어, 지금 이 문제를 놓고 사실은 이게, 어, 우리 여당 의원님들은 이게 국감의 방해물이다. 또 야당 의원님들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데요. 어, 제백사십팔 조 국회법 제백사십팔 조죠. 국회법, 국회법이죠. 회의 진행 방해 물건 등의 반입 금지 조항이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여야 간사 간의 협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협의를 해서 원만한 타협점을 찾을 때까지 제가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이거 보세요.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했는데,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했는데 그걸 방해라고 그럽니까? 아, 민주당은 매번 이렇게 해놓고 이걸 방해라고 그래요? 됩니까? 이게 내로남불이죠.
자,
해도 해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여당은 이런 거 붙여서 게시물 붙여서 국감 해도 되고 야당은 붙여서 하면 안 됩니까?
아니, 양쪽에 해왔으니까.
내로남불이에요, 내로남불.
음, 그 다음은 인사
응? 응?
아니, 국감
다음 업무 보고는 서면으로 하는 걸로 하기로 하고.
게시물 부착이 국감 방해입니까?
지금 얘기할 건 아니죠.
예, 예, 지금은 예, 예, 미리 준비 준비만 그렇게 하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따, 이따. 속개한 다음에. 네.
예. 의원님 잠깐 자리를 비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아니, 민주당은 이렇게 늘
이런 거 관련된 문제를.